결과만 궁금한 분들을 위해 결론은 미리 고정 댓글에 따로 정리해뒀습니다. 답안지 먼저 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갑자기 급전이 필요한데 친구나 가족한테 돈 빌리기는 너무 눈치 보이고 어렵죠? 여러분 손안에 있는 스마트폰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미 수많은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이 비상금 마련을 위해 활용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여러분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즉시 현금으로 전환해주는 서비스예요. 복잡한 서류나 신용조회 없이 오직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처리 속도! 일반 대출은 심사부터 입금까지 최소 몇 시간, 길게는 며칠이 걸리지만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단 오 분 만에 여러분 계좌로 입금 완료됩니다. 그런데 아무 업체나 이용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최근 소비자보호원에 접수된 민원을 보면 일부 업체들이 처음에는 낮은 수수료를 제시했다가 나중에 추가 비용을 요구하거나 심지어 개인정보를 불법적으로 활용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한 일부 업체는 수수료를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터무니없이 높게 책정해 실제로 받는 금액이 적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위험에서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는 실제로 경력직 전문 상담사들만 엄선해서 여러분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보안과 안전성입니다. 금융위원회에 등록된 공식 인증업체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삼중 암호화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는 여러분의 숨겨진 자산입니다. 이미 매달 납부하고 있는 통신비에 포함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아래 댓글에 상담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영상 설명란에 링크로 문의하시면 전문 상담사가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방법을 무료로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급한 현금 고민 이제 공식 인증업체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해결하세요.